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볼 단어는요, 바로 chemical입니다. 이 단어가 참 여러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걸 한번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은 chemical이라는 말을 들으면 딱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게 뭔가 좋은 걸까요? 아니면 좀 나쁜 걸까요? 사실 이 단어는요, 어떤 상황에 쓰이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정말 확 달라져요.
우선 가장 기본적인 뜻부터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Chemical은 명사, 그러니까 이름으로 쓰일 땐 화학 물질이란 뜻이고요. 형용사로 쓰일 때는 뒤에 지우의 의가 붙어서 화학의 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바로 이 점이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슬라이드를 한번 보시면 과학 분야에서 말하는 chemical은요, 그냥 중립적인 단어예요. 좋고 나쁘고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마시는 물, H2O나 숨쉬는 산소, O2처럼 그냥 어떤 물질을 가리키는 과학 용어일 뿐이에요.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이 단어를 쓰면 느낌이 좀 달라져요. 종종 부정적인 뉘앙스로 쓰이거든요. 뭐랄까, 인공 첨가물이라든지 몸에 해로운 물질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얼굴을 모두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과학 분야에서는 이 chemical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모든 물질을 이루는 기본 요소와 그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로 보일 표현은 chemical reaction이에요. 우리말로는 화학 반응이죠. 이게 뭐냐면 어떤 화학 물질이 다른 종류의 완전히 새로운 물질로 변하는 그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예문을 보면서 좀 더 확실하게 이해해 볼까요? 제가 천천히 끊어 읽을 테니 잘 따라와 보세요. Mixing these two liquids, 이 두 액체를 섞는 것은 causes a violent chemical reaction, 격렬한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좋습니다. 다음 문장도 한번 들어볼게요. Rusting, 녹이 스는 것은 is a common chemical reaction, 흔한 화학 반응입니다.
다음은 chemical bond, 우리말로는 화학 결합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원자들이 서로 흩어지지 않게 꽉 붙잡아주는 힘이에요. 그래서 분자를 만드는 거죠. 마치 원자들을 딱 붙여놓는 강력한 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자, 이것도 예문으로 확인해 볼게요. Heat can break. 열은 끊을 수 있습니다. The chemical bonds, 화학 결합을 between atoms, 원자들 사이에. 잘 따라오고 계시죠? 좋습니다. 다음 예문이에요. Water is formed. 물은 형성됩니다. By a chemical bond, 화학 결합에 의해 between hydrogen and oxygen, 수소와 산소 사이에.
이번엔 chemical properties, 바로 화학적 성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건 물질이 화학 반응을 겪을 때, 그러니까 다른 물질로 변신할 때, 그때 드러나는 그 물질만의 고유한 특징을 말하는 겁니다.
이 화학적이라는 말을 물리적이라는 말과 비교하면 훨씬 이해가 쉬워요. 슬라이드를 한번 보세요. Chemical change, 즉 화학적 변화는요, 나무가 타서 재가 되는 것처럼 물질의 정체성 자체가 아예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physical change, 물리적 변화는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는 것처럼 모양이나 상태는 바뀌지만 그 본질, 그러니까 물이라는 사실 자체는 변하지 않는 경우를 말하는 거죠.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자, 지금까지는 과학 얘기를 좀 해봤고요. 이제는 산업 현장으로 가볼게요. 산업 분야에서는 이 chemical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물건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산업 쪽에서 아주 자주 쓰이는 세 가지 용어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chemical engineering. 이건 화학 제품을 만드는 과정을 설계하는 학문 분야, 화학 공학을 말해요. 두 번째는 petrochemical인데요. 이건 플라스틱처럼 석유나 천연가스를 원료로 해서 만든 석유 화학 제품을 뜻하고요. 마지막으로 chemical fertilizer, 이건 농작물이 더 잘 자라게 도와주려고 사람이 만든 화학 비료를 말합니다.
자, 그럼 각각의 용어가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하나씩 볼게요. 먼저 chemical engineering 예문입니다. She is majoring in, 그녀는 전공하고 있습니다. Chemical engineering, 화학공학을 at university, 대학에서. 네, 잘하셨어요. 다음은 petrochemical에 대한 문장이에요. The petrochemical industry, 석유화학 산업은 is sensitive, 민감합니다. To oil prices, 유가에. 마지막으로 chemical fertilizer 예문도 보겠습니다. Farmers are reducing, 농부들은 줄이고 있습니다. The use of chemical fertilizers, 화학 비료의 사용을.
자, 이번에는 주제를 좀 바꿔서요. 우리 건강 그리고 환경과 관련된 chemical의 쓰임새를 알아볼게요. 여기서부터는 아까 말했던 그 부정적인 느낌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Chemical weapon이라는 말이 있어요. 바로 화학 무기라는 뜻이죠. 이건 독성이 있는 화학 물질을 사용해서 사람을 해치거나 죽일 목적으로 만든 무기를 말해요. 정말 심각하고 무거운 의미를 가진 단어죠.
정말 중요한 문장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 use of chemical weapons, 화학 무기의 사용은 is banned, 금지되어 있습니다. By international law, 국제법에 의해.
그런데 외부의 위험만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 몸 안에 있는 chemicals는 어떨까요? 우리 몸 내부의 화학 물질도 건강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바로 chemical imbalance라는 표현이에요. 우리말로는 화학적 불균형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뇌 안에 있는 화학 물질, 그러니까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이 깨졌을 때, 예를 들어 우울증 같은 상태를 설명할 때 자주 쓰는 의학 용어입니다. 이것도 예문을 보면 더 와닿을 거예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Depression is often caused. 우울증은 종종 유발됩니다. By a chemical imbalance. 화학적 불균형에 의해 in the brain, 뇌 속의. 다음 문장은 정말 중요하고 또 어떻게 보면 큰 위로가 되는 말이기도 해요. 천천히 한번 들어보세요. It's not a weakness. 그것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It might be a chemical imbalance. 그것은 화학적 불균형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해로운 화학물질을 나타내는 두 가지 다른 표현을 비교해 볼게요. 먼저 harsh chemicals가 있어요. 이건 강력 세정제처럼 피부를 따갑게 하거나 자극을 주는 그런 독한 화학물질을 말해요. 그런데 toxic chemicals는요. 이건 차원이 달라요. 사망에 이르게 하거나 아주 심각한 병을 일으킬 수 있는 유독성 화학물질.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독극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Toxic이 훨씬 훨씬 더 위험하다는 느낌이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한번 쫙 정리하고 여기서 가지를 뻗어서 관련된 다른 단어들까지 알아보면서 어휘력을 한번 넓혀볼게요.
우리가 보통 물질이라고 부르는 비슷한 단어들 사이에 어떤 미묘한 차이가 있는지 한번 짚어볼게요. 표를 보세요. Chemical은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고 가끔 인공적인 느낌을 준다고 했죠. Substance는 더 넓은 개념이에요. 고체, 액체, 기체처럼 형태가 있는 모든 걸 가리킬 수 있어요. 그리고 compound는 물, H2O처럼 두 개 이상의 원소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화합물을 말하고요. 마지막으로 element는 산소나 수소처럼 더 이상은 쪼갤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인 물질, 바로 원소를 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chemical과 가족인 단어들도 알아두면 아주 유용해요. 먼저 명사인 chemistry는 화학이라는 학문 이름이기도 하지만 일상 대화에서는 사람들 사이에 케미 있죠? 궁합이나 서로 잘 통하는 그런 느낌을 말하기도 해요. 저 두 사람 케미 좋다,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바로 이 단어에서 온 거예요. 정말 재밌죠? 그리고 chemist는 화학을 연구하는 과학자, 화학자고요. Chemically는 부사 형태로 화학적으로라는 뜻입니다.
오늘 수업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볼게요. 똑같은 chemical인데 어떤 건 사람을 살리는 약이 되고 또 어떤 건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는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과연 그 사이에서 어떻게 올바른 균형을 찾아야 할까요? 오늘 배운 chemical의 두 얼굴을 생각하면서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